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4장 20절부터 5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믿음이 굳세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셨습니다. 그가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 하는 말은 아브라함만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실 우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을 믿는 우리까지도 위한 것입니다. 예수는 우리의 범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살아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아멘. 10대들의 사생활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의 소제목에 보면 낯설어진 아이들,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사춘기에 접어든 10대 아이들에게 참 많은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몸이 변하기도 하고요. 또 생각이 변하기도 하고 친구 관계들도 막 변하기 시작하고 특별히 이성에 대해서 또 눈이 떠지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부모가 이런 자녀의 변화를 놓치고 지나가게 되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깨어지기 쉽다는 거예요. 자녀는 탈선을 하고 부모는 그 탈선한 자녀들에게 막 잔소리를 하고 또 자녀는 거기에 반항하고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게 된다는 거죠. 이런 걸 경고하면서 해결책을 제시하는 책이 바로 10대들의 사생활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책에서 제시하는 해결 방안은요, 이런 아이들과 어떻게 의사소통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결국은 관계에 그 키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부모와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사춘기에도 큰 혼란을 경험하지 않고 오히려 바른 가치관을 만들어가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들의 혼란을 부모와의 좋은 관계라고 하는 끈이 그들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4장 20절에서 22절 말씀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믿음이 굳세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는 사도 바울에 의해서 기록되었어요. 로마서는 모두 아시다시피 기독교 복음의 핵심을 담은 책이잖아요.
3장 전반부에서 아주 유명한 선언이지요. 하나님 앞에서 율법으로 의롭다 인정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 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3장 후반부에 하지만 하나님이 한 의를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주시는 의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4장으로 넘어가면 그 믿음이 뭐냐? 율법을 철저히 지켜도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을 못 받는다고 했는데 도대체 믿음이 뭐길래 하나님이 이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하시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설명하는 장이 오늘 우리가 읽은 4장의 말씀이에요. 특별히 우리가 읽은 4장 20절에서 5장 1절까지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예로 들면서 믿음이 뭔지를 설명하는 장입니다. 제가 한 가지 질문할게요. 그럼 믿음이 뭘까요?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로마서가 기독교 복음의 핵심을 담고 있는 책이라는 사실은 다들 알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 책이 잘 읽혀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재미가 없거든요. 서신서이고 대부분이 바울의 설명으로 이루어진 책이다 보니까 재미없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여러분, 이거 잘 읽어보면 진짜 재밌어요. 진짜예요. 우리는 믿음하면 먼저 교리적으로 막 설명하려고 하잖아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요, 믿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믿음은 뭡니다 하면서 막 교리적으로 풀어내지 않아요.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꺼내요. 아브라함의 이야기죠. 아브라함이 약속을 신뢰하고 의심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라고 말씀하면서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설명하는 믿음이라는 것이 결국엔 어떤 걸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신뢰의 관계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핵심은 다른 것에 있는 게 아니라 관계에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이 믿음을 지적인 동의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믿습니다. 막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반복하면 믿음이 생기는 걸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정말 이게 믿음입니까? 내가 오늘부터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는 건 여러분 다른 의미가 아니에요. 오늘부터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가 시작되었다는 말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 새로운 관계가 만들어졌다는 것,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제가 제 아내와 처음 교제를 시작한 날이 2005년 10월 19일 수요일이에요. 제 아내는 이 날짜를 기억하지 못할 겁니다. <laughs> 저는 그 전까지 모태솔로였거든요. 내 생애 처음으로 여자를 만나서 사랑하고 교제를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2005년 10월 19일 이전이나 아니면 그 이후나 별로 다르지 않게 그냥 평소대로 일상을 살아갔을까요? 아니에요. 제 삶이 바뀌었어요. 생활 패턴이 바뀌고 제 생각이 바뀌고 생활의 중심이 바뀌었어요. 2015년 10월 18일의 김재현과 2005년 10월 19일의 김재현은 정말 다른 사람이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도 이렇게 크게 변하는데 하나님을 만난다. 인생에 얼마나 큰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이렇게 하찮은 인간이 무한하시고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데 여러분, 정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진짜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삶의 변화를 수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가 시작되었다는 것은요, 바라보는 곳이 달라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땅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과 하늘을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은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가 시작되었다는 것은 삶의 선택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우리의 일생은 선택의 연속이에요. 오늘 하루도 수많은 선택을 했잖아요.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예배드리기로 선택을 하셨잖아요. 믿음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선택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요? 그 이전에는 나만 생각해요. 나의 상황과 판단만 중요해요. 하지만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내 인생의 주인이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생각보다 주님의 생각, 나의 주관보다 말씀이 내게 증언하는 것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거예요. 로마서 4장에서 말씀하는 아브라함의 믿음, 그 믿음이 바로 이런 믿음을 의미합니다. 믿음으로 인해서 삶의 태도가 변하고 선택이 바뀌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하는 오늘 본문을 메시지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그를 위해 하시는 일에 뛰어들었다 라고 번역합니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께 삶을 의탁하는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축복으로 함께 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가 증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축복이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되는 축복이라는 거예요. 23절 24절 말씀입니다. 그가 의롭다는 인정을 받았다 하는 말은 아브라함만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실 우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을 믿는 우리까지도 위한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는 하나님 자신이 누구인지 사람들에게 보여주시지 않으셨어요. 물론 단편적으로 아주 조금씩 특별한 몇 사람들에게만 보여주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신이기는 한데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 라는 사실을 사람들은 구체적으로 알지 못했어요. 아브라함은 그런 하나님의 부르심에 잘 알지 못하지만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을 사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브라함 시대 사람들과는 달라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의 죄를 다 가져가셔서 십자가에 내어주셨어요. 그뿐입니까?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그리스도를 3일 만에 다시 일으키셨어요. 하나님의 믿는 사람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축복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상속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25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예수는 우리의 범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살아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 이유는 죄 때문이에요. 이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스도인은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꼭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인격적인 관계가 바탕이 된 믿음이냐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예수님과 친밀한 인격적인 교제가 있는지 묻는 겁니다. 예전에 심방을 가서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나눔 시간을 갖는데 한 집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아유, 어떻게 사람이 성경대로 다 살아요. 내가 예수도 아니고. <laughs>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성경대로 사는 것, 여러분 정말 불가능한 일일까요? 참으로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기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믿음이 쉽게 무너집니까? 너무나도 작은 갈등이나 어려움이 닥치면 믿음을 쉽게 저버리는 건가요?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이 관계적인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지적인 동의나 내 생각의 결단, 그냥 믿습니다. 입으로 되뇌이는 믿음, 그 정도의 믿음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끔은 저희 아들 하준이가 같이 집에 있으면서도 무섭다고 할 때가 있어요. 엄마 아빠 다 있는데도 무섭대요. 그래놓고 자기 방을 막 놀면서 자기 방을 막 어지럽혀요. 그래서 엄마가 얘기하죠. 하준아, 방 좀 치워라. 그러면 아들이 어김없이 이야기해요. 나 무서워서 내 방에 혼자 못 들어가겠어요. 그럼 저나 제 아내는 아니야, 할 수 있어. 무섭지 않아, 괜찮아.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요. 그러면 하준이가 아, 그래도 무서워요. 못 들어가겠어요. 그래요. 그러면 제 아내와 저는요, 하준이의 방에 가서 서 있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하준이가 자기 방을 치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성경대로 다 살 수 없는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내 앞에서 아니야, 할 수 있어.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손 잡아주시고 힘들 때마다 말씀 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성경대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 감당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다 감당할 수 있어요. 주님과의 인격적 관계의 믿음으로 나갈 때 그분의 인격이 나의 인격이 됩니다. 그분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고요. 그분이 꾸는 꿈을 나도 꾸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이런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을 향하여 오늘 본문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마지막 5장 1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평화는 히브리어로 샬롬입니다. 샬롬의 뜻이 화평, 평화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샬롬의 평화는요, 그냥 독립적으로 평온한 상태를 의미하는 단어는 아니에요. 이 단어는 철저히 관계적 의미에서의 평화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평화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준다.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이 평화는 세상에 주는 평화와 다릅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에 주는 평화는 모두 가짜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에 주는 평화는 외적인 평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경이 조금 좋아지고 큰 문제 없이 잘 지내면 사람들은 그냥 평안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긴장이 있어요. 이 평안이 깨지면 어떻게 하지?
그런 불안을 항상 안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험을 들고 저축을 하고 어떻게든 불안을 떨쳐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그게 쉽지는 않아요. 여러분, 이것이 진짜 평안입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평안은 어떻습니까? 이것은 내적인 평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는 평화예요. 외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안에는 샬롬이 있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하는 지적인 동의의 믿음이 아니라 그냥 입으로 믿습니다 반복하면서 만들어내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과 오늘 하루 교제하면서 관계 맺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에게 샬롬이 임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관념이나 개념이 아니에요. 학문적으로 체계를 갖고 설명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뭐 어떻게 설명하면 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과 매일 친밀한 교제 속에서 나오는 믿음을 여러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 진짜 믿음은 하나님과 매일 친밀한 관계이고 교제예요. 그래서 우리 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겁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매일 저녁 9시 30분에 여러분 우리 줌으로 한번 만나보는 거예요. 혼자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시는 분들은 계속 그렇게 하세요. 이 모임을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설교했던 것처럼 시간을 구별해서 말씀을 보고 기도는 하고 싶은데 처음엔 좀 이끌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분들만 우리 함께 하시는 거예요. 저도 이게 줌을 한 번도 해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준비되는 대로 단톡방에 시간이 되면 줌을 연결할 수 있는 주소를 올려드릴게요. 그때부터 함께 하시면 됩니다. 저도 막 힘줘서 준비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좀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나 오늘부터라도 좀 하루에 10분씩이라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벼운 마음으로 함께 참여하시면 됩니다. 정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시작할 거예요. 저도 막 준비하지 않고 간단하게 시작할 겁니다. 조만간 줌으로 우리 함께 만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함께 교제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그냥 생각의 동의나 아니면 입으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되뇌이면서 만들어지는 믿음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과 매일마다 친밀한 교제 속에서 세워지고 성장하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